이거를 돌려 빼면은 그래서 본체 안에 있는 비닐을 없애줍니다. 채워주고 짜잔! 이렇게 커플 PC방이 완성됐습니다. 자, 과연 PC가 잘 돌아가는지 한번 켜보도록 할까요? 자, 키자마자 헤드셋에 불빛이 들어옵니다.
컴퓨터가 배그도 엄청 잘 돌아가고요. 그 다음에 원래 노트북으로 계속 영상 편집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컴퓨터가 생기니까 영상 편집할 때도 시간 단축이 되고 엄청 좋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프리미어 프로로 열심히 편집하고 있고요. 원래는 이렇게 7분, 8분짜리 노트북으로 영상 인코딩 하면은 시간이 거의 한 30분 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엄청 힘들었는데 끊김도 있고, 지금 제가 조립 PC로 맞춘 컴퓨터는요, 끊김도 없고 7, 8분 정도 되는 동영상도 1분이면은 인코딩이 완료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편하게 영상 편집하고 있고요. 그리고 배그도 정말 끊김없이 잘 돌아가서 가성비 있는 PC를 사고 싶으신 분들은 이 정도만 하셔도 문제없이 돌아가실 거니까 그렇게 비싼 거 안 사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보이시죠? 제가 PC방에서는 녹화 프로그램을 같이 게임이랑 하다 보면은 튕기고 그랬거든요. 아무래도 PC방은 프로그램을 깔 수 없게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PC가 생겨서 좋긴 너무 좋은데요. 저희가 이제 거의 집 밖을 나갈 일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으로 저희 데이트는 아마 거의 집에서 PC를 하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제도 이거 컴퓨터 게임하느라 1시에 잤거든요. 진짜 요즘에 6시 퇴근하고 집에 오면 7시 되고요. 7시에서 그 다음에 또 영상 편집하고 그 다음에 또 게임까지 하고 있습니다. 요새 PC 앞에 앉아가지고 잘 때까지 하고 있어서 걱정이긴 한데, 요즘 너무 영상 편집하기에도 PC가 생기니까 너무 좋고요. 게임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그래서 좀 가성비 있게 맞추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조립 PC로 맞추셔도 정말 끊김없이 게임도 즐기고 영상 편집하시는 분들도 만족하실 수 있는 사양 같아서 추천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저희 커플 PC방 완성된 모습까지 보여드렸는데요. 저는 이제 또 컴퓨터 게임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그럼 안녕!